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고 또한 그 안에 충만함과 풍성함을 알게 된 그리스도인이 구하여야 하는 삶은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추구하는 삶이라고 하겠습니다. 반대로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 삶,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 땅의 것을 추구하는 삶, 그것은 바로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을, 그러한 삶을 우리는 죽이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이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상숭배라고 하였습니다. 탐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보다도. 자, 이러한 삶은, 탐심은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우리가 버려야 될 그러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땅의 것을 추구하는 삶에 빠져서 계속해서 살아가게 되면 결국은 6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분함, 또 노여움, 악의, 비방과 같은 그러한 입에 담기 부끄러운 말은 우리 안에서 다 없애버려야 하겠습니다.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주로 이제 고백하기 그런 삶의 이전의 모습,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기 이전의 모습, 그 옛사람이죠. 그리고 그 옛사람의 행위를 우리는 벗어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지식까지도 새로워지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렇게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오직 그리스도는 마지막 11절에 있는 것처럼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생명을 얻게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위의 것을 추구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의 시민으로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누구인지를 바르게 알아야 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될 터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구원받은 또한 아버지 하나님 천국의 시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될 터인데 옛사람 또 옛사람의 행위에 저희들이 돌아가는 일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위의 것을 바라보며 새 사람을 힘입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주께 맡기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